하고 여기는 이제 단계가 4단계로 해서 높이 조절을 할 수 있는 4군데로 조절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배터리는 요 자리하고 요 자리하고 딱 맞춰서 여기서 꾹 누르면 되고, 그리고 안장은 딱 해서 딱 놓으면 되고, 이거는 딱 치면 이런 모습이. 오른쪽을 누르면 전진, 왼쪽을 누르면은 후진, 이렇게 되고, 분리할 때는 요 뒤에 보면 요 레버가 있어요. 요 뒤로 하면 잠김, 앞으로 하면 해제인데, 해제가 되면은 이렇게 밀려요. 밀리는데 그냥 잠그면 안 되는 거고, 안 밀리고, 그리고 얘를 스위치를 켰을 때 해제로 돼 있으면
안 되고. 해제로 하고 스위치.
키면 안 돼.
아, 그러면 잠근 상태에서 그러니까 전원을 먼저 켜라.
키면 안 돼. 잠겨 있는 상태에서 이거를 잠김으로 놓고 전원을 켜고,
잠김을 놓고. 아니, 원래 잠김 있으면 해제했다고 하는 거 아니야. 잠김.
이 해제는 전기가 들어가지 않아도 밀 수 있는 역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그냥 잠기면 놓고 쓰시는 거예요. 예. 손으로 밀 때는 끈 상태에서 요거를 해제를 하고
바꾸고 해제를 하고 밀어라.
밀어야 밀리지, 잠기면은 브레이크가 걸려서 안 밀려요. 예. 빨간 거 요거는 이제 밤에 라이트고, 그리고 요거는 경적 빵빵, 예, 경적.
네, 라이트고. 여기서 눌러야 되고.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거북이는 느리고 토끼는 빠르니까 속도.
이건 뭐예요? 속도.
그리고 오른쪽 귀 앞으로 놓으면은 브레이크, 놓으면 브레이크.
다른 건 없죠. 요거. 너무너무 보여. 아,
그리고 왼쪽 귀 당기면은 뒤로,
에?
왼쪽 귀 뒤로, 오, 뒤로도 가야죠.
뒤로도 가게 돼 있어. 아, 이쪽은 뒤로 가게 하고, 이건 앞으로 가는 거고.
예, 앞으로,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속도가 좀 느리다 그러면 조금 빨리 해서 이제 이렇게 하면은 조금 빨라지는 거고, 놓으면 브레이크.
예.
배터리는 이 상태에서 요거를 그냥 들으면 돼.
아, 그걸 빼고 배터리. 네, 들어라. 그게 배터리.
여기 배터리예요. 그리고 충전은 여기다가 하시면 돼요.
전기.
예, 충전.
충전 코드는 있죠.
충전기는 여기고, 예, 예.
여기. 어디, 그냥 집에 그 콘센트 220에 꽂으면, 아, 전기 콘센트.
여기다가 이제 꼽으면 돼. 220V에다 꽂으면 돼. 예. 요거는 충전기가,
아, 그건 코드고.
예, 코드고, 여기 이제 충전기예요.
예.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 꽂고,
예. 예.
우리가 이제 220V에다 먼저 꽂고, 색, 황색, 그 다음에 녹색.
예. 맨 처음에 적색, 황색, 녹색. 예.
예, 예. 녹색이면 충전이 다 된 거예요.
적색, 황색, 녹.
이제 모양대로, 이 삼각형 모양대로, 모양대로 이렇게 꽂으시면 돼요.
삼각형, 예.
그리고 꼽을 때는 그대로 놓고 요 자리하고 여기하고가 만나야서 꼽히는 거예요.
거기하고 같아. 아,
전기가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네, 전진을 하고, 전진을 꾹 누르고 있어야 돼. 꾹 누르고, 예, 누르고 있어야 돼.
쭉 누르고, 계속 누르고 있어요.
누르고 있는 동안 나가고 놓으면은 스톱 되는 거.
이거를 속도를 얼마 이상 누르면 안 돼.
이거는 빨라야 10km예요.
빨리 시키고.
예, 예, 예. 그러니까 천천히 이렇게 다니시면 되고, 지금은 이제 조금 덜 잡았잖아요.
네?
많이 더, 예, 조금 더 하면은 더 빨리 가요.
빨리.
예, 예.